이 프로그램은 차압방지 숏세일 전문 김원석 에이전트 제공입니다.
각 은행들은 완화된 주택융자 가이드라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차압이나 파산, 숏세일로 융자를 얻기 위해 숏세일은 이 년, 파산은 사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각 은행마다 차이는 있지만 이제는 육백팔십 점 이상의 크레딧 점수를 보유하고 이십 퍼센트 다운 페이를 할 경우 주택 구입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크레딧에 숏 세일이나 차압의 기록이 있으면 은행에서 융자를 안 해줬죠. 크레딧이 아무리 좋아도. 근데 이제는 크레딧이 좋고 일 년만 돼도 아니면은 크레딧이 육백팔십 점만 이상만 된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융자를 해주기 때문에 이전처럼 최소한 차, 아, 차압을 하거나 숏 세일 하면은 이 년에서 사 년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가 이제 없어지게 된 거죠.
또한 주택 융자 금액이 주택 가격보다 높은 깡통주택 소유주의 경우 모기지 납부를 충실히 했다면 숏세일이 끝나고 바로 주택을 구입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Payment를 넣지 않은 상태에서 숏 세일을 끝내신 경우에는 에프에이치를 사용하셔서 바로 구매할 수 있으시며, 또 숏 세일 이후에 바로 기다리지 않고 이십 퍼센트 다운만 하실 경우 육백팔십 점 크레딧 이상을 보유하신 경우에는 바로 또 다시 집을 구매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전에 이 년에서 사 년을 기다려야 했던 그 프로그램들이 어, 점점 어, 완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주택 구입자 중 소득을 고려하지 않고 다운 페이 없이 집을 구입해 주택 경기 하락과 함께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는 이제는 다운 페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유학생과 외국인도 융자 조건에 해당돼 주택 구입이 가능하고 세금 보고가 미비해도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완화된 주택융자 가이드라인을 소개했습니다.
이전에는 유학생, 외국인 또는 인컴 보고가 미비하신 분들은 융자가 가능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Stated Income 아니면 No Doc 아니면은 브이오이라고 불리는 이 프로그램들이 다시 돌아와서요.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down payment를 하실 경우에는 크레딧 점수만 육백팔십 이상이시면 집 구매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이 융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 은행마다 아, 다른 융자 가이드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거래하신 은행에서 꼭 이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고요. 어, 브로커라든지 아시는 그 이런 프로그램들을 해주시는 분한테 찾아가 보시는 게 이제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이제 이자율이 어, 일반 융자보다 일 퍼센트 정도가 높기 때문에 어, payment는 약간 더 높게 어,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자뿐만이 아니라 이제 융자 비용, loan fee 같은 경우에도 다른 융자에 비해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높은 것을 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면 주택융자 이자율 상승으로 주택 구입 희망자가 주춤한 상태입니다. 지난 몇 달 전만 해도 주택 평균가보다 높게 매물을 주택시장에 내놓는 마켓 테스트를 하는 소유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면 소유주들이 주택 가격을 시장가에 맞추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자율이 오르고 있고 바이어는 주춤하나 가격은 높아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열되었던 부동산 시장에 조정기를 맞고 있으며 가격을 높게 잡고 판매를 시도하던 seller들도 시세에 맞춰 다시 내놓고 있, 있습니다.
한인 씨피에이들에 따르면 지난해 한인 자영업자의 세금 보고를 보면 얼어붙은 체감 경기로 적자를 보거나 수익을 낮게 보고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주택 융자 조건을 보면 수익을 고려해 융자 금액이 정해지고 세금 보고를 철저히 보면서 자영업자는 주택융자 가이드라인에 높은 벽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down pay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융자 가이드라인이 늘면서 어떤 실효를 거둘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LA eighteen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